신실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칠 점 팔 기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일곱 번 넘어지고 여덟 번 일어선다는 뜻입니다. 비록 넘어질 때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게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렇게 넘어졌다가 일어서고 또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서는 경우를 반복해서 볼 때 우리가 자연스럽게 떠올릴 수 있는 사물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오뚜기입니다. 오뚜기가 뭔지 아시죠? 케찹 이름이 아니고 장난감입니다. 이 오뚜기의 원리가 무엇입니까? 그 무게 중심이 하단의 중앙에 몰려있기 때문에 아무리 넘어뜨리려고 해도요, 잠깐 넘어질 수 있어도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중력의 원리를 아주 잘 활용한 예인데요. 그 중심이 잘 붙잡아 있기 때문에 아무리 힘을 써도 넘어지지 않는 것이죠. 정말 단순하지만 과학적인 장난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오뚜기의 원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오늘의 삶에서 복음을 살아내는 성도의 삶에서 정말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부인할 수 없는 사실 하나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또 그 주님을 닮아가는 그 삶이 정말로 귀하고 복된 삶입니다. 이 땅을 성도로서 살아가면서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영생을 바라보는 삶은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감사이고 축복된 삶일 겁니다. 근데 정작 그 삶을 살아가는 과정에서는요, 의도치 않게 넘어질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때로는 실망하여서 종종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중심을 잃지 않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요, 이렇게 오뚜기처럼 잠시 넘어졌다가도 다시 일어나는 그 신앙의 원리는요, 아주 성경적이라는 겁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복음에 붙들린 삶은 아예 넘어지지 않는 삶은 아닙니다. 넘어질지언정 다시 일어나는 삶이고요, 잠시 쉴 수는 있지만 다시 달려가는 삶입니다. 좌절할 수 있지만 그러나 결코 포기하지 않는 삶입니다. 이러한 삶을 모두 살아낼 수 있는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도요, 이러한 원리를 붙들고서 자신의 삶을 감당했던 성경의 인물을 만나게 되는데요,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하면 어떤 장면들이 떠오르십니까? 아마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앞장서서 박해하고 핍박하는 장면들이 떠오르실 거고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건, 그리고 그가 회심한 다음에 자신의 인생 전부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헌신하며 드리며 이방 전도, 자, 전도자로 세워지는 장면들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숱한 사역의 자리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모습들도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여러 장면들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이 그가 감당한 삶의 모든 과정은 끝까지 이르렀을 때 결코 놓치지 않고 붙잡았던 것이 있었고요. 그리고 동시에 과감히 포기했던 것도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두 가지 내용을 나누면서 함께 신앙의 도전으로 삼고 또 말씀 가운데 기쁨으로 순종하는 시간이 되길 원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그의 인생 가운데 아주 절대절명으로 찾아온 위기의 순간이 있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 바울이 놓치지 않고 붙잡았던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먼저 살펴보겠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십구 절에 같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아멘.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루스드라라는 지역에서 첫 번째 전도 여행을 감당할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지도를 한번 보시면요, 이 지역이 어떤 지역이냐면 지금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쳐져 있는 원 안에 있는 지역들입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지금 비시디아 안디옥 맨 위에 있죠. 거기서 이고니온으로 내려왔고 또 루스드라까지 이어진 상황입니다. 근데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굉장히 대적하면서 그들을 비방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거기서부터 루스드라까지 찾아온 거예요. 쫓아온 것이죠. 이들의 열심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짐작할 수 있는 것이에요. 당시에 루스드라에서 이고니온까지가 한 십팔 마일이라는 거리를 갔습니다. 그리고 이고니온에서 비시디아 안디옥까지가 백이십팔 마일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계산해보면 몇 마일인 거예요? 백사십이 마일이나 걸려서 바울과 바나바를 쫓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교회에서 필라델피아까지 가려면 한 백이십 마일 정도 걸리거든요. 당시에 그 거리를 쫓고 쫓고 온 거니까 얼마나 열정이 가득해서 이들을 쫓아왔는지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이 유대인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돕기 위해서 쫓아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넘어뜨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들이 와서 루스드라에서 한 일이 무엇이냐면 루스드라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충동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충동하여서 그들로 하여금 돌을 집어서 바울에게 던지게 하였고, 결국에 사도 바울이 죽은 것처럼 되어서 사람들이 그를 성 밖으로 내쳤다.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의 내용인 것이죠.
당시에 유대인들의 구전 율법을 기록한 책을 미시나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미시나에 보면 한 사람을 돌로 쳐 죽일 때 정해진 순서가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그 죄인을 고발한 사람이 증인이 돼가지고 자신의 손보다 조금 큰 돌을 가지고 죄인 앞에 옵니다. 그리고 죄인의 뒷머리를 잡은 다음에 그 돌을 가지고 죄인의 머리를 치고 넘어뜨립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증인이 와서 뭘 하냐면 다른 돌을 가지고 넘어진 사람의 가슴을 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전개되냐면 마지막 남은 사람들이 돌을 들고서 일제히 돌을 던지는 거예요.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의 선교도 이러한 방식으로 돌에 맞아서 순교했을 것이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사도 바울이 이러한 방식으로 돌에 맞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돌을 던져버리니까 정말 살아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무엇이냐면요, 지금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과정 가운데 사도 바울이 이들 앞에서 벌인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성경은 아주 간략하고 짤막하게 기록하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이 그들이 던진 돌에 맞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자신을 잡으려고 백사십이 마일이나 달리고 달려서 여기까지 온 사람들입니다. 눈에 불을 켜고요. 이 사람들에게 돌 맞지 않으려면, 이 사람들에게 어려운 일, 억울한 일 당하지 않으려면 바울이 뭘 하면 됐을까요? 복음 전하는 거 멈추면 됩니다. 아예 그만, 그만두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이 루스드라 지역에서 잠깐 멈, 멈추면, 잠깐만 쉬면 돌 맞을 일 없는 거예요. 눈에 불을 켜고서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들 마음 잠깐 진정시켜주고 한시름 놓으면요, 그 다음에 자기가 계속해서 할 일 감당하면 되거든요. 근데 바울은 그렇게 하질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습니다. 잠시라도 쉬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자신의 눈앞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자기의 삶의 주권이 달려있지 않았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너무나 강해 보이고 모든 경우의 수를 지닌 사람들이 자기 눈앞에서 살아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들에게 자신의 삶이 달려있지 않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은요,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도 분명하게 고백이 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자신의 삶의 주권은 오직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붙잡습니다. 여기에는 양보도 타협도 없습니다. 그 권위를 다른 존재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세상의 다른 흐름에 던져보내지 않습니다. 그 권위를 오직 주님께만 맡겨드립니다.
어쩌면 바울의 이러한 좀 초월적인 믿음을 보면서 누군가는 혀를 끌끌 찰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나 믿고 그렇게나 유별나게 신앙생활 하니까 멀쩡하던 사람이 돌에나 맞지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삶의 주권을 이렇게 하나님께만 맡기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도 그의 삶 가운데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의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상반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자, 분명 죽은 것으로 여겨졌던 사도 바울에게 제자들이 이제 둘러서니까 갑자기 바울이 일어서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를 그 성에서 머문 다음에 다시 어디로 가요? 더베로 갑니다. 더베라는 지역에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제자들을 삼았다고 했습니다. 이게 기적이라고밖에 표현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요, 당시 루스드라에서 더베는 동남쪽으로 한 육십 마일을 가야 했던 거리였습니다. 방금 전까지 죽은 줄 알았던 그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하루 만에 다시 그 지역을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삼았다는 것 자체가 기적으로밖에 표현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기적이 아니고요, 우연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행하신 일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아멘. 바울의 정직한 고백이 무엇입니까? 바울의 삶에 허락된 이 기적과도 같은 일은 하나님께서 건지신 것이 아니시고는 도저히 설명할 길이 없다는 겁니다. 바로 그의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붙잡았을 때 허락된 특별한 은혜라는 겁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에 아무리 다급한 일이 찾아와도, 아무리 큰 위험의 순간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그 신앙만큼은 붙들었습니다. 세상은 꾸준하게 그를 회유합니다. 그만해도 된다, 적당히 해도 된다, 거기까지만 해도 된다. 그러나 바울은 끝까지 붙들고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만 있음을 고백합니다. 정말 오뚜기와도 같이 견고하게 자신의 신앙을 가다듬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는데 당시에 사도 바울의 목숨을 빼앗기 위해 던져졌던 그 돌들이 오늘의 삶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도 많이 던져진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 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고 수고하는데 우리의 일상에서 얼마나 많은 돌들이 던져집니까?
지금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정말 지금이어야 되는 조급함의 돌이 우리에게 던져집니다. 내가 계획한 것은 A이고 그 다음은 B가 되어야 되고 C가 되는 게 순차적인 일 같은데 정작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A와 B는 건너뛰고 내가 정말 예상하지 않은 순으로 돌아가는 그 상황들을 보면서 염려가 되고 절망되는 돌들이 던져집니다. 혹시 최근에 이런 돌을 맞아보신 분 계십니까? 저도 종종 맞는 돌입니다. 또 어떤 돌들이 있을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알고 있는 것으로 삶의 안정감을 찾고 그것으로 인해서 안주하려는 유혹의 돌들도 날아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그 어떤 것도 우리 삶을 건져줄 수 있는 능력은 없는 겁니다. 때문에 우리는 바울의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아무리 급하고 간절한 순간이 찾아와도 내가 나를 건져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 우리 스스로 괜찮아지고 편안해지고 만족할 만한 요소들로 내 삶을 지켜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구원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인해서 가능하다는 그 사실 속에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과 자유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의 소유를 주님께만 맡겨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토록 끝까지 놓치지 않고 붙들었던 것이 있었는가 하면 동시에 그가 과감하게 버렸던 것도 있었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아멘. 자, 사도 바울이 더베에서 복음을 전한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많이 또 어, 부른 다음에 행한 곳이 어디였다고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갔다는 거예요. 자, 스피드 퀴즈를 드릴게요. 지금 사도 바울이 며칠 전만 하더라도 자기가 돌 맞아가지고 거의 죽을 뻔하게 된 그 도시가 어디였을까요? 루로 시작하는 네 글자? 어, 대단하신데요. 그 와중에 이고니온이라고 담대하게 말씀해 주신 분께도 네, 격려의 박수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그 지역으로 가는데요. 이런 질문이 들더라고요. 사도 바울은 화나지 않았을까요? 사도 바울은 두렵지 않았을까요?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자기를 대적하고 비방하고 심지어 죽이려고까지 했던 그 사람들이 있는 곳을 다시 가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야 했을까요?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록 자신에게 아픔과 상처가 있는 곳이었지만 그곳에 있는 성도들이 견고하게 세워지길 원했기 때문에 그곳에 가서 다시 가서 그들의 믿음을 세우고 다시 신앙의 권면을 합니다. 무엇보다 그 교회에서 믿음이 있는 자들을 장로로 세우고 그들을 붙들고 있는 주님께 위탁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지역의 교회들은 어떤 교회들일까요? 자신이 조롱받으면서 모함받으면서 정말 열심히 수고해서 세운 교회들입니다. 심지어 돌로 맞으면서까지 정말 애틋하고 소중한 교회들이거든요. 바울이 또 바나바와 함께 일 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정말 기억할 수밖에 없는 소중한 열매들이기도 합니다. 아마 생각할 때마다 감격스러웠을 겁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수고가 노력이 헤아릴 수 없이 만큼 많이 들어간 교회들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들을 다시 방문하여서 한 것이 무엇이냐면 장로들을 세웁니다. 그리고 함께 금식 기도하면서 그 교회들을 맡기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단순히 그 장로들을 세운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조차 붙들고 계시는 주님께 그 교회들을 위탁했다고 했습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자신의 수고와 눈물과 애씀이 가득한 곳들이었지만 자기 것은 아닌 거예요. 아무리 많이 애틋하고 노력했고 귀한 열매를 맺었어도 그게 자신의 것이 아닌 것을 아는 겁니다. 때문에 그 지역에 있는 성도 중에 신실한 자를 교회의 장로로 세우고 그 교회를 주님께 위탁합니다. 각 교회에서 바울을 그토록 원하고 바울을 인정하고 또 바울을 붙잡는다 하더라도 let it go. 자신의 권리를 포기합니다. 오뚜기처럼 그 중심을 잃지 않고 그 교회들을 지나쳐 갑니다. 어쩌면 이 장면들을 볼 때 이런 질문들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아니, 사도 바울은 너무나 매정하신 분이시네요. 어떻게 뒤도 안 돌아보고 그렇게 그냥 앞만 보고 가시나요? 사도 바울 정말 사람 소중히 여기지 않는 그런 사역자가 아니었나요? 지금 눈빛을 보니까 뭘 그렇게까지 생각했냐고 저에게 물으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조금만 변호를 하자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난 다음에 그 가운데 맺었던 성도들과의 관계는 그것으로 끝이 나지 않습니다. 성경학자들이 볼 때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 회의가 있기 전에 갈라디아서라는 서신을 썼다고 이해를 하거든요. 근데 그 갈라디아서에 해당되는 지역이 어디냐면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와 더베입니다.
요새 말로 안물안궁이라고 하죠. Out of sight, out of mind가 아니라 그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여전히 그곳에 있는 성도들이 주님의 복음 안에서 어떻게 잘 세워지고 어떻게 건강하게 세워지는지를 계속해서 염려하고 기도하고 중보하며 힘썼던 사도 바울의 모습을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바울의 이 동일한 오뚝함을 발견하십니까? 그가 오뚜기처럼 어느 누가 오더라도 인생의 주권을 다른 이에게 넘겨주지 않습니다. 자신이 아무리 수고했어도 그것이 오히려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면서 겸손하게 내려놓습니다. 그런 질문이 들더라고요. 도대체 무엇이 바울로 하여금 이런 삶을 살게 했을까요? 어떠한 요소들이 바울로 하여금 이러한 선택을 하게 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그 근거를 좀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십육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아멘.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일 차 전도 여행 그 마지막 행성지인 밤빌리아와 버가를 거치고 나서 배를 타고 어디로 가냐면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갑니다. 이 안디옥이 어떤 곳이었습니까? 사도행전 십삼 장에 바울과 바나바가 처음으로 이방 전도자로 세워지고 파송을 받은 곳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출발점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거기서 모인 교회 성도들에게 지난 이 년간의 시간들이 어땠는지를 보고하는 겁니다. 거기서 어떠한 내용을 보고하는지가 오늘 본문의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그 지난 이 년의 시간들을 쭉 돌아보면서 사도 바울이 어떤 보고를 했을까요? 아마 첫 걸음부터 얘기를 했겠죠. 구브로 섬에 가서 복음을 전한 일. 그곳에서 말씀 선포를 했는데 어떤 사람이 눈에 보이, 눈이 보이지 않는 그런 사건도 얘기했을 거고요. 서기오 총독 바울이라는 사람이 그곳에서 회심한 얘기도 했을 거고요. 그곳에 있는 권력자들이 횡포를 부리고 모략을 부리고 여러 술수를 일으켰던 것들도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있었던 그 사건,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서 정말 거의 죽게 된 그 얘기도 보고했을 겁니다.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었겠죠. 그렇게는 어렵고 쉽지 않은 상황과 순간들이 있었지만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회심한 사람들 얘기를 했을 겁니다. 마음문을 열고 주님께 나온 그런 경우들을 얘기했을 거고요. 그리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 중에 교회의 장로로 선출이 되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또 감당하게 되는 믿음의 사람들 이야기도 보고했을 겁니다.
그들의 시작을 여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것을 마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다. 자신들이 하나님께 보냄을 받고 또 하나님께 쓰임을 받고 하나님에 의해서 모든 것을 마치고 이곳에 돌아왔다 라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요, 우리의 시작을 여시고 그리고 끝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날마다 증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감격스러운 삶은요, 그저 바울과 바나바가 대단한 사람이어서 이렇게 살았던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살아온 인생이었지만 그들이 주체가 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전도 여정을 살펴보면 확인되는 게 있습니다. 바울이 그렇게나 오뚝하게 감당했지만 결국 그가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설 수 있게 인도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가 담대하게 복음도 전하고 때로는 지혜롭게 처신도 하고 영혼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품을 수 있었던 것도 다 어떤 이로 인해서 가능했는지가 성경에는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것을 빌리, 아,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자, 말씀 속에서 분명히 확인이 되죠. 자신도 힘을 다하여 수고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전에 앞서 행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자기도 수고하고 자기도 매진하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주님이 정말 함께 하시고 정말 역사하시는 삶을 경험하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오뚜기 같은 그의 삶의 키워드는요, 단순한 자아 극복이 아니었습니다. 자수성가도 아니었습니다. 그를 부르시고 보내신 하나님을 향한 신뢰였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다 마칠 때까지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다렸기 때문에 그 신앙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하나님을 향한 기다림이 삶의 중심을 잡아주니까요, 사도 바울로 하여금 일상의 삶에서 마치 오뚜기처럼 반응하며 살아가게 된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정말 치열한데요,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이 질문을 던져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손에 많이 붙잡고 있는 게 무엇이고 우리가 참 버리고 싶은 것도 많은 게 사실일 텐데, 지금 우리는 무엇을 정말 붙잡아야 하고 무엇을 정말 버려야 할까요? 우리의 고민과 신앙의 갈등에는요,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시고 주인이 되시는 그 삶과 어떠한 관계가 있습니까?
보통 주일 예배가 끝나고 예배당에서 집에 도착할 때까지만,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요, 우리의 삶이 여러 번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저 문 세 개 딱 지나거든요. 예배당 문, 자동차 문, 집 현관문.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는 그 문 세 개 지나는데도요, 우리의 삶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고 우리의 실정입니다. 하지만 주님이 우리의 변두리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에 계시면 흔들리고 잠깐 넘어질 수는 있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지 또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알게 모르게 주님이 나의 말과 행함 속에서, 나의 가정과 생업 속에서 저 자리로, 변두리의 자리로 밀려난 삶이 있다면 오늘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며 돌이키기 원합니다. 어쩌면 말씀을 나누는 중에 이런 질문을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오뚜기는 고사하고 지금 누워있는 지가 한참입니다. 이미 기우뚱하게 기울어버진 제 모습이 언제부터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 엄두가 나지도 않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학교 운동장에서 이렇게 뛰어놀다 보면, 친구들과 노아, 뛰어놀다 보면요, 아이들끼리 이제 달리기 경주를 할 때가 있거든요. 그 흙밭에서 이제 달리기 경주하는데, 그럼 친구들이 자, 그럼 우리 이제 달리기 경주를 하자라고 이제 결의를 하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하는 게 어떤 걸까요? 돈 내기 하고 그런 거 아니죠. 운동장에다가 선을 제일 먼저 긋습니다. 출발선을 긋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붙잡을 것과 버릴 것은 분명히 있는데 혹시 그것이 나의 삶 가운데 아직 감당이 안 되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것이 마음으로는 원인데 정말 삶의 현실 속에서는 너무나 버겁다는 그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기를 지나가고 계십니까? 저는 그런 분들에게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이제 시작하거나 다시 시작하거나. 복음의 삶이라는 것은요, 그 시작점의 시기는 딱 두 가지입니다. 지금 시작하거나 다시 시작하거나. 아직까지 그 삶을 시작해보지 않으셨다면 지금 시작하십시오. 언젠가 시작했었는데 지금 그때가 언제인지가 가물가물하고 다시 그렇게 살 수 있을까라고 질문할 수밖에 없는 현실 가운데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미 우리보다 앞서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수고하심을 따라서 담대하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시작하십시오.
주님을 의지하면서 나를 부르시고 보내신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들을 다 이루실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다리는 소망으로 다시 시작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셔야 합니다. 우리 삶의 중심에 주님을 모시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서 오뚜기와도 같이 그렇게 강건하게 승리하시며 살아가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모든 주권은 내가 아니고 세상 그 누구도 아닌 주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 변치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세상살이 아무리 내가 하는 것 같아도 그 시작과 끝이 주님 손에 달려있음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안에 이미 착한 일을 시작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일을 마치실 때까지 선하게 사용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영광 나타내는 복된 성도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